와, 지금 찍고 있습니다. 와! 저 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. 얼굴 때문에 안 보여, 얼굴 때문에. 아, 이거 보였어, 이거 보였어.
승진이!
오, 리스트. 와. 오? 와.
홀딩하는 척?
홀딩하는 척.
한마가루 좀.
오, 탄마까지? 와. 씨.
야, 왕을 하품한다.
와. 씨. 나 1위는, 국내 1위인데 관심 있겠어요, 솔직히. 애들 노는 거에. 아이, 참.
랭킹 10위 안에 안 들면은 랭킹 승부를 못 볼만하지.
솔직히 맞아요. 아, 진짜. 진짜 솔직히 국내 1위야. 국내 1위 인정. 국내 1위 한마디 인정, 인정.
아, 근데 형수 등 터진 거 봐.
와, 어깨가. 오, 좋았어, 좋았어. 기합 좋았어.
그래도 돼지 쳤는데?
<laughs> 내지셨는데.
이제는 컨셉을 넘었어.
와.
현수 속마음 좀만 더 하면.
아, 근데 맞는 것 같아. 좀만 더 하면 약간 맞는 것 같아.
어제 웨이트만 안 했어도.
와, 좋아! 와, 인정, 인정.
아직 우리 탐방이들이 랭킹 멀었다.
야, 씨발, 형은 모르는 거야. 나 이번 경기 이후로 다시는 하이탑 안 쓸 거야. 다시는 안 써.
오!
한 번만, 한 번. 야, 이게 보기에 하이탑같이 안 보인다. 저렇게 하이탑 써.
그래, 이번에 좀 평소랑 달랐어. 많이 달랐어.
오, 오, 왕님이 지켜본다. 왕님이 지켜본다, 지금. 딱, 지금.
야, 원래 씨, 내가 저기 앉아있어야 되는데, 아, 내가 저기 앉아있어야 되는데.
야! 와! 아!
어허, 어허.
또 이번에 열리는 천하제일 무투대회 몰라? 훈장이가 내가 시상식 가면
아, 예, 그치, 그치. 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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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습니다. 예, 맞습니다. 예.
아, 나, 한 2년 전까지만 나 잘 안 했었다.
와, 위치가 바뀌었어.
갑자기 이렇게 생기지 않았다.
위치가 바뀌었어. 오? 와우! 아.
아, 씨.
대장이 또 잡고 있길라고 나는 씨 멘탈 다 빨리.
영진아 너무 잘하네.
백성수.
오, 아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여기 안 들어가?
<laughs> 예.
야, 진짜 농담이 아니라 내가 옛날에 여기 앉아갖고 하면서 아, 애들아 재밌게 놀아라 이랬는데 와, 이게 진짜 바뀌었어.
예. 이 미치가 와! 형이 지루해야 돼. <laughs>
아니야, 그거
아, 지루한 거 아니야? 아, 지루하지 않아? 아, 그럼 다행입니다, 챔피언이. 아, 그래.
아, 진짜 충격적이야, 이씨. 아, 열심히 하겠다, 진짜.
내 방에 화나는 느낌을 느끼라고.
<laughs> 저거 봐, 씨.
애템. 애템, 애템.
챔피언이 보고 있다. 오! 와.
그래도 약간 빡센 거.
<laughs>
약간 멘탈 나갔어. 내가 못 막네?
생각보다 더 강해져 있었어.
진짜 컨셉을 너무 쓴다. 컨셉을 너무 썼어, 이거는. 아, 이제 실제라고 생각하면 돼. 가라.
예.
내가 진짜 마지막
그러니까 어제 왜 안 했던 거야? 선수 아니야, 진짜.
야, 이거 말 조심해야 돼요. 편집하기 너무 어려워.
아유, 예. 아, 감사합니다. 앞으로 더 잘생겨 <laughs> 아, 외모는 제가 다트 탑 5라, 예, 외모는 제가.
아니, 진짜인 줄 알아요. 아, 요즘 연애하다 보시니까.
아니야.
근데 일반 통행이 아니야.
오! 와! 오! 아, 야.
야, 이런 감동적인 장면!
그래서 화났는데? 진짜 화내!
야, 머리 대는 순간 욕했어. 야, 빼. 딱 대는 순간 나보고 귓속말로 야, 빼.
와, 무서워, 저거, 씨.
부정 안 해.
부정.
구경을 안 해.
부정 안 하네. 이렇게까지 할 것 같아.
오, 좋았다, 이거. 아, 오! 와! 챔피언 이거 어떻게 보셨습니까? 이번 경기.
어떻게 해요? 왕의 움직임을 한번.
와!